네, 오늘은 기독교에 대한 나의 생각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우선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모태신앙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렇게 계속 교회를 다녔고 지금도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서 오늘 좀 많이 조심스러운 영상을 좀 촬영하고자 하는데, 기독교에 대한 나의 생각이지만 좀 비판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정말 이것을 되게 예민한 주제다 보니까 좀 받아들이실 분은 받아들이셔도 되는데 아니다 생각하는 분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교회 사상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십계명에 서로 사랑하라, 또 성경 말씀 중에서 내 이웃을 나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거짓말 하지 마라, 너무 좋은 말이 많아요. 지금도 설교 가면은 정말 그 설교에 은혜 많이 받고 거기에서 제가 일상생활에도 많이 힘이 나고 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고 그런 원동력을 가지게 해줘요. 정말 그 설교가 너무 좋은데, 근데 요즘 기독교가 좀 제가 보니까 많이 퇴색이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어릴 땐 제가 교회를 너무 다니고 싶었어요. 청년부 활동도 열심히 했고 하나님 만나러 가는 게 너무나 좋고 그 집단 사람들 만나는 게 너무나 좋았는데 이제는 사람들 만나는 게 싫어요. 그 교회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다 교회 다니는 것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비판해요. 근데 그때 저도 할 말이 없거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잘못하고 있어요. 어떤 걸 잘못하냐면은 제가 청년부 활동을 했었다 했잖아요. 지금은 거의 안 해요. 왜냐면 제가 원치를 않아서 안 하는데 예전에 제가 청년부 임원도 해보고 또 교회학교 선생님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보니까 너무 잘못된 걸 많이 봤어요. 정말 교회라는 공간이 새로운 새신자들 오고 또 교회 잘 적응 못한 사람을 사랑으로 감싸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게 맞는데, 근데 교회가 요즘 점점 편가르기가 심해요. 안 친한 사람은 제 신앙이 엉망이다, 이렇게 나쁜 사람으로 이도교로 이렇게 몰아붙이고 극단적이고, 새신자 왔는데도 신경 쓰는 사람은 신경 쓰려고 하는데 근데 대부분 신경 안 쓰고 자기 살기 바쁘고 그렇게 하니까 새신자들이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교회에. 그러면서 새신자가 잘못했다, 누가 잘못했다 정죄하고, 지금 교회 현실이 그래요.
교회라는 공간에서 제가 새신자들한테 물어보면 한 말이 뭐냐? 정말 여기 힘들어서 사람들 만나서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는데 사람들 때문에 더 힘들다. 그런 것도 많이 봤고, 신앙이 좋은 사람도 교회를 떠나요. 그런 것 때문에. 정말 인간관계에서 많이 퇴색이 됐어요, 지금 현재. 근데 제일 기독교가 문제가 된 게 제가 봤을 때 헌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뭘 하든지 간에 무언가 주는 거, 특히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는 정말 기쁜 마음이 있고 자기가 헌금을 내고 싶고 주님한테 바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그 헌금은 제대로 된 헌금이라고 보고 있어요. 성경에서도 그랬어요. 예수님이 부자가 낸 헌금보다 가난한 과부의 헌금이 더욱더 크고 나는 이것을 더욱더 기뻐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지금 교회 목사들이 지금 우리 교회도 설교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헌금을 많이 내는 사람이 하늘에서 받는 상급이 크다. 헌금을 많이 내야 된다. 헌금을 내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벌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이거 정말 실화예요, 실화. 어떻게 교회란 집단에서 헌금을 적더라도 내고 하나님한테 진짜 기쁘게 낸 사람을 칭찬해야지. 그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서 더 문제가 뭔지 알아요? 헌금 계좌이체라는 거라는데 저 처음엔 이게 되게 싫었어요. 본당에서 온전히 하나님한테 드려야 되는 거를 왜 계좌이체 해가지고 돈을 낸지 그것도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이해가 되는 게 코로나라 종교활동이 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계좌로 보낼 수 있고, 저도 건설 현장 일을 하다 보니까 일요일에 잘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헌금을 본당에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계좌이체를 하는 게 맞는데, 근데 교회에선 계좌이체를 장려하는 게 너무 대놓고 보여요. 제가 한 달 전에 대예배를 갔어요. 대예배를 갔는데 우리 교회 목사가 뭐라 하는지 알아요? 헌금 계좌이체한 누구누구 얼마 내셔서 감사하다. 이 말이 돼요 이게? 지금 장난해요? 아니 교회란 데가 헌금 계좌이체를 하라고 막 돈 유도를 하고 얼마 냈다고 감사하다고 하고 또 설교가 점점 이렇게 돈적으로 가고, 전 이거 자체가 잘못됐다 생각하거든요. 교회는 진짜 헌금을 낼 때 기쁘게 내야지, 그런 마음으로 내면은 하나님이 오히려 전 기뻐 받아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진짜 교회에서 여러 가지 하고 막 그렇게 유세 떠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떤 건지 아세요? 정말 기쁜 마음으로 헌금 내고 예배 시간에 정말 그 딴짓 안 하고 집중해서 예배 드리고 그 예배 때 얻은 그 설교 내용 맛 이렇게 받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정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정말 쟤는 교회 다닌다. 아 진짜 교회 다니니까 인성이 바르다. 모범이 돼야 돼요. 오히려 크리스찬이라면은. 근데 그렇게 안 된 교인들이 많아요.
정말 교회 다닌다면서 헌금 많이 낸다고 좋다, 그게 아니고 새신자 오고 그러면은 따뜻하게 받아주고 정말 그 교회 일하면서 짜증내는 게 아니라 정말 한 가지를 했을 때 기쁘고 또 하나님이 이것을 채워주신다라고 생각하고 교회 생활을 해야지, 정말 제대로 된 마음 없이 교회 생활하면은 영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신앙생활 할 때 여러 가지 많이 어려워요. 점점 세상에 시험이 많은데 그래도 그걸 이길 줄 알아야 되고, 그런 잘못된 부분을 가지고 있는 기독교인들은 제발 좀 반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